Xin chào các bạn. สวัสดีค่ะ 大家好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사회복지학과 십팔 학번 이민호라는 배우의 여자친구예요. 아닐까? <laughs> 자, 아무튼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알바하는 데에서 일어났던 거예요. 저는 알바할 때 왕호라는 이름을 쓰거든요. 여러분, 혹시 한국에 와가지고 알바할 때 뭐 때문에 무서워하시거나 뭐 혼란스러운 적 있으세요? 저는요, 성별에 관한 질문 때문에 상처를 받아본 적이 있었어요. 저는 남자 모습으로 태어났지만 항상 마음속에 그 모습과 완전 다른 존재라고 느껴져요. 그래가지고 올해부터 머리와 옷차림을 여자 스타일로 바꾸게 되었어요. 자, 어느 날에 만난 적이 없는 어떤 배달 아저씨가 저한테 다가와서 “너 남자야? 여자야? 너 화장하고 왔나?” 하고 예의 없이 물어봤더라고요. 아, 제가 깜짝 놀랐죠. 제가 어떻게 대답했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? <laughs> 저 알아요. 저는 왕자예요. 왕자. 왕자니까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? 하고 당당하게 말했죠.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아무 말 없이 음식만 가져가 버렸죠. <laughs> 자, 그럼 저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무엇을 충고하고 싶냐면요. 저는 사실 전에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한 비법이라는 책을 읽었어요. 참 좋은 책이죠.
그 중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. 아무리 세계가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나는 나답게 살아간다. 입니다. 왜냐하면 자신답게 살아야지 행복과 성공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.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모두 다.